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술사 인생삼굴입니다. 오늘 주제는 여러분 기술사의 부자되는 투자 노트라는 그러한 주제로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그 투자를 하면서 계속 이제 투자 노트를 이제 만들어 왔는데요. 어, 이러한 투자 노트를 공개를 하고 어, 이러한 투자를 통해서 어떻게 저희가 어, 부자가 되는 길을 조금이라도 빨리 다 할 수 있는지 그런 길에 대해서 조금 저만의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공개를 어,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일단 투자한 지는 제가 조금 됐는데요. 올해 사실 돈을 써야 돼서 실현한 수익은 음, 약 일억 천사백 정도가 되네요. 꽤나 여러분 현실적이죠. 어, 이게 제가 뭐 백억을 벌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요. 십억을 벌었다 하면 굉장히 저희 구독자분들이 보시기에는 현실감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요. 제가 요 정도 됐을 때 요걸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조금 제가 투자 철학에 굉장히 좀 영향을 많이 준 분들은 저의 굉장히 가까운 친구입니다. 박두한, 굉장히 요즘 유명한 친구죠. 육백억 자산가, 어, 우리나라의 굉장히 개인 투자자 중에서는 아마 굉장히 유명한 친구입니다. 베스트셀러 작가기도 하고요. 박두한이란 친구, 제 중학교 때 친구입니다. 중학교 친구고 지금도 저와 농구도 하고 저한테 굉장히 멘토 역할을 많이 해주고 있는 친구고요. 그리고 저는 굉장히 독서를 또 좋아합니다. 제가 독서를 좋아하는데 어, 존경하는 투자자는 이제 레이 달리오 씨죠. 레이 달리오는 전 세계 굉장히 유명한 투자자입니다. 이천조 정도의 자산을 움직이고 있는 레이 달리오 씨의 책을 굉장히 제가 많이 읽었습니다. 어, 이 책이죠. Change the World라는 책인데 책에 테이프가 막 붙어 있죠. 제가 너무 많이 봐서 책이 찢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겉표지를 제가 테이프를 <laughs> 붙여서 지금도 읽고 있습니다. 한 일곱 번 정도 제가 본 것 같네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 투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저의 창의적 생각이나 재능이 아니고요. 어떤 이런 유능한 멘토인 박두한 투자자와 레이 달리오 투자자의 이제 이런 분들의 어떤 그런 노하우들을 제가 약간 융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이런 투자자분들과 직접적인 대화나 이 책을 읽기에는 굉장히 아마 시간이 부족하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는 거는 이러한 노하우들을 제가 요약을 잘 하니까요. 요약을 잘 해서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기여를 하고 싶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조금 뭐 저희 구독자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다면 현실적인 목표죠. 상위 일 퍼센트의 부자를 목표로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그런 주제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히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 이거 보기 전과 본 후에 어떤 투자에 대한 사고방식을 제가 바꿔드릴 수는 있다라고 충분히 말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서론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요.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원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됩니다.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떻게 됩니까? 어, 기본 국세는 내야 된다. 프로그램은 거신공대에 삼 피 일 알을 쓴다. 저는 이 사람이 또 무슨 소리를 하냐 <laughs> 이렇게 싶겠지만, 네. 어, 기본 국세는 내야 된다는 말은요, 어떤 기업에 대해서 기본 그리고 본질, 국내 정세, 세계 정세에 대해서 봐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프로그램 거신공대 삼 피 일 알 같은 경우에는 뭐죠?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거래량, 다음에 뭐죠? 신용, 공매도, 대차, 다음에 삼 피는 뭐죠? 피이알과 피비알과 피에스알이 되고요. R 같은, 아니, 일 알 같은 경우는 알오이가 됐죠. 이러한 수치는 여러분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요런 내용이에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사실 제가 이번 강의에서 마칠 건 아니고요. 꾸준하게 제가 사실 투자노트 강의를 올려드릴 건데요. 그때 제가 상세하게 또 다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한 이러한 저한테 투자 원칙이죠. 주식 기본 국세는 내야 되고 프로그램은 거신공대 삼 피 이 알을 가지고 저는 투자를 합니다. 어, 딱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제가 이러한 투자 원칙을 가지고 가서 현재까지는 어, 투자를 통해서는 손실을 본 적이 없어요. 철저하게 저는 좋은 멘토들을 벤치마킹을 했기 때문이죠. 제가 잘했기보다는요. 그죠? 자, 이러한 이제 주식의 투자 원칙을 바탕으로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분석을 하는 겁니다. 자, 아까 제가 뭐랬죠? 기본. 기본 국세는 내야 된다고 할 때 기본에서 뭐죠? 제가 프로그램은 거신공대라고 말씀드렸죠. 자, 프로그램이 어떻게 되죠? 매수냐, 야, 올라가니까 사고 있냐, 팔고 있냐, 거래량이 늘고 있냐, 줄고 있냐, 자, 신용잔고가 늘고 있냐, 줄고 있냐, 공매도가 늘고 있냐, 줄고 있냐, 대차가 늘고 있냐, 줄고 있냐, 이거를 기본적으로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됐죠? 아시겠습니까? 요렇게 판단을 하시고요. 다음에 본질은 제가 삼 피 일 알로 보는데요. 기준은 제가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많이 봐요. 우리나라에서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가장 큰 주식이고, 여기서 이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퍼나 피비알이나 피에스알이 이제 기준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알오이가 이제 어느 기준적인 부분이 되는데요. 그리고 실적 전망 같은 경우도 봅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분석을 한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상세한 부분들은요, 제가 나중에 제가 직접 기업 분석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제가 기본과 그리고 뭐죠? 기본에서 거신공대와 삼 피 이 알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또 뭘 알아야 된다고 했습니까? 국내 패권과 세계 패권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사실 투자를 하시는 이 강의들을 많이 보시면요, 미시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자꾸 미시적인 부분만 이야기하시고, 거시적인 부분을 이야기하시는 거는 거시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세요. 융합해서 이야기하는 분도 있지만 또 놓치는 거 부분은 뭐죠? 역사에 대해서 놓친다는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일단 레이달리오 씨의 그 투자 원칙을 굉장히 중요하시는 게, 이분이 역사는 반복된다는 걸 잘 알고 계시거든요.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남은 부분도 있죠. 국내 패권과 세계 패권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면요, 굉장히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건요, 빅 사이클과 어, 숏 사이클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세상은 흐름입니다. 여러분 역사 공부를 조금 하시면요, 저는 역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세계 역사와 국내 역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 이 역사들을 보시면요, 역사는 반복돼요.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요, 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세계 이 차 대전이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나면서 그 앞에 천구백삼십 년에 세계 대공황이 있었죠. 그죠? 천구백사십오 년. 그러면 우리나라의 패권을 봤을 때는요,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됐잖아요. 해방이 되고 나면요, 모든 국가는 이런, 이런 흐름을 따라요. 대한민국뿐만 아니고요. 과거에 있었던 조선, 다음에 고려도 있었고요. 로마도 있었죠. 오스만 제국도 있었고, 유럽의 뭐죠? 대영 제국도 있었고, 네덜란드 제국도 있었고, 뭐 진나라, 한나라, 여러분, 수나라, 당나라, 수많은 우리가 제국들과 왕국들이 있었잖아요. 거의 다 이런 빅 사이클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빅 사이클은 백에서 이백오십 년 주기인데요. 어떻게 간다? 번영을 하게 되고요. 번영 다음에 어떻게 되죠? 번영이 있으면은 뭐가 입니까? 정점이 옵니다, 여러분. 정점이 오게 되면 쇠퇴가 있고 새 질서가 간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도 마찬가지인데요. 결국, 어, 현재 세계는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봐야 되겠죠. 미국은 결국 대공황이죠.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이 있었단 말이에요. 대공황이 끝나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미국은 번영을 했죠. 번영하고 정점 갔다가 쇠퇴 갔다가 새 질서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러한 빅 사이클에서 대한민국과 미국은 어느 사이클에 있냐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판단하냐? 자, 쇠퇴기에 나타난 특징이 있어요. 쇠퇴기에 나타난 특징은 지금 우리나라와 미국뿐만 아니고요. 과거에도 똑같았어요, 여러분. 이 역사는 어떻게 된다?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인지하셔야 돼요. 쇠퇴기에 나타나는 현상들은요. 정치 갈등이 심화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어때요? 정치 갈등 심하죠. 세대 갈등 어떻습니까? 세대 갈등 심하고요. 빈부 갈등이 심해지고 빈부 갈-, 격차가 심해져요. 사치와 향락 그리고 좌우 포퓰리즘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 자, 어떻습니까? 한국 상황하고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이게 여러분 쇠퇴기에 일어난 현상이에요. 국가의 쇠퇴기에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처음 겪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처음 겪는 거예요. 처음 겪는 것처럼 느껴지지만요. 조선, 고려 다 겪었던 거예요. 근데 미국은요. 겪어봤어요. 미국은 겪어봤는데요. 자, 미국은 몇 번이나 겪어봤죠. 자, 제일 최근에는요. 미국은 천칠백 년도 후반에 이제 태어난 국가죠. 역사적으로는 미국이란 나라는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보다 오래됐죠. 그러니까 겪었겠죠, 더. 자, 최근에 미국이 그러한 이제 빅사이클을 겪은 건요. 대공황이죠. 대공황 때 이제 그런 걸 겪었는데 대공황 때 굉장히 힘든 시기에 왔어요. 힘든 시기가 끝나면 또 여러분 뭐가 오죠? 번영이 와요. 번영이 오면 정점이 오고요. 다시 쇠퇴가 옵니다. 쇠퇴의 특징은 뭐죠? 정치 갈등, 세대 갈등, 빈부격차, 사치 향락, 좌우 포퓰리즘. 미국 어떻습니까? 미국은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정말 공교롭게도 미국의 빅사이클과 한국의 빅사이클이 겹쳐지고 있는데 어떻다는 거죠? 아, 쇠퇴기에 접어들었고 곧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쇠퇴기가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새 질서가 온다라는 거를 우리는 예측할 수 있는데요. 결국 이 쇠퇴기가 언제 끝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죠? 쇠퇴기가 언제 끝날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현 시점에서 쇠퇴기에 있다라는 건 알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국내 패권에서 한 가지 더 짚어야 될 부분은 결국 이제 안보 문제인데요. 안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우리가 굉장히 안전하죠. 북한이 조용한 이유는 뭡니까? 바로 메모리 반도체 때문이죠. 왜 메모리 반도체 때문이에요? 에스케이 삼성의 메모리 반도체가 멈추면 어떻게 되죠? 전 세계가 멈추기 때문에 미국과 중국이 대한민국을 보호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세계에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중국과 패권 경쟁 중이다라는 이런 내용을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죠. 굉장히 여러분 중요한 게 빅 사이클을 봤으면요, 뭘 봐야 되냐면 숏 사이클을 보셔야 돼요. 자, 숏 사이클은 뭐냐면요, 팔에서 십 년 주기로 우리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가장 최근의 숏 사이클은 미국과 한국이 동일하게 겪었죠. 뭐가 됩니까? 팬데믹이 되겠습니다. 자, 팬데믹이 발생하면요, 여러분 이거는요, 팬데믹뿐만 아니라 과거에 어떤 금융위기, 아이엠에프, 대공황 다 똑같이 반복된 내용이에요. 역사는 어떻다? 비슷한 형태로 반복이 되기 때문에요. 팬데믹이 일어나면요, 한국과 미국 마찬가지에 어떻게 됩니까? 경기를 부양하게 되죠. 경기를 부양하는데 전통적 방법은 뭐죠? 금리를 낮추고 통화 양적 완화, 통화량을 늘립니다. 말 그대로 시중에 유통되는 화폐량을 늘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 시중에 유통되는 화폐의 양이 늘어가면 어떻게 되죠? 자산 가치가 상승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산 가치가 상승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죠? 물가가 상승하죠. 물가가 근데 너무 상승하면 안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저 다시 중앙정부가 개입해서, 중앙은행에 개입해서 어떻게 됩니까? 금리를 인상한다는 겁니다. 금리를 인상하면 여러분 다시 어떻게 되죠? 물가가 안정되는데요. 물가가 안정되면서 따라오는 게 뭐죠? 경기 침체가 동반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경기 침체가 되면 다시 또 어떤 사이클? 경기 부양 사이클로 돌아가는데요. 어떻게 되죠? 다시 또 금리를 낮추고 양적 완화하면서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이런 사이클은 팔에서 십 년 주기로 반복되는데요. 여러분이 처음 겪는 것처럼 느끼시지만요, 이거는 계속 반복되는 사이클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한국과 미국이 어느 위치에 가 있냐면요, 한국 같은 경우에도 경기 부양 사이클로 다시 들어와 있어요. 그죠? 우리가 한국이 금리를 인상했다가 물가가 안정되면서 지금 다시 또 경기를 부양시켜야 되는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금리를 낮추겠죠. 금리를 낮추고 통화를 늘릴 거예요. 미국도 마찬가지로 공교롭게도 한국과 미국 경제는 같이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일본은 어떻게 됩니까? 너무 오랫동안 저금리 시대를 겪었어요. 물가를 경, 경기를 부양시켜야 돼. 잃어버린 삼십 년 경기를 부양시켜야 되니까는 금리를 굉장히 저금리 시대로 오래 가지고 왔다라는 거죠. 그죠? 맞습니까? 일본은 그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반대 사이클이에요. 사실 그 미국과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경기를 부양시켜야 되는 상황인데요. 미국 경기를 부양시키려면 어떻게 되죠? 금리를 낮춰야 되는 상황인데 일본은 금리를 올리고 있다라는 부분. 요런 부분이죠. 요런 부분을 여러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투자를 하실 때 어려워 보이지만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제가 굉장히 단순한 내용인데 오늘 딱 요까지 설명드리고 다음에 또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 끝났습니다. 그럼 끝났으면 뭘 하죠? 우리가 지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기본 국세는 내야 되고 프로그램은 거신동대 삼 피 일 알인데 요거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의사결정을 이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의사결정. 자, 그럼 기본적인 부분과 그다음에 본질, 기업의 본질적인 부분, 그리고 국내 패권적인 부분과 세계 패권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판단을 했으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의사결정을 해서 제가 어떤 주식을 살지 말지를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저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 현재까지 주식 투자를 해왔고, 어, 많지는 않죠. 괜찮은 수익을 내고 현실적인 여러분들 우리가 도전할 수 있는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 사실 지금요, 음, 제가 조금은 기회라고 말씀, 역사를 기반으로 했을 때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현재 어떻게 되죠? 중국과 미국이 패권 경쟁 중인데요. 어, 이 패권 경쟁 중인 동안은 굉장히 한국 기업에게는 유리합니다. 왜냐면요, 지금 현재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에요. 계속 지금 에이아이 때문에 에이아이에 대한 패러다임의 변화로 어, 메모리나 시스템, 시스템 반도체는 티에스엠씨죠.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게 되는데, 현재 미국과 중국 같은 경우에는 패권 경쟁을 하면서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팹, 그냥 공장이 없어요. 메모리 반도체 같은 걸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 부족하죠. 물론 마이크론이라는 회사가 있긴 합니다만 지금 현 상황에서는 당장 한국의 안보 문제가 발생할 이슈가 굉장히 적다라는, 우리나라는 안보 문제가 원래 굉장히 심했었는데요, 이러한 정세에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투자하기에 나쁘지 않다. 다만 현재 우리나라의 정치 불안과 환율 문제가 있다라는 것은 위험 요소긴 하고, 우리나라가 빅사이클상 쇠퇴기에 있다라는 건 위험한 상황이라고는 합니다. 다만 저는 굉장히 장기 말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충분히 현재 국내 주식에 투자할 만하다라는 개인적인 판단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봤을 때요, 여러분, 패권 경쟁 같은 경우에는요, 과거에도 있었어요. 미중 패권 전쟁이 인류가 태어난 이래 처음 있는 일이 아니에요. 과거에는 스페인, 네덜란드, 네덜란드, 영국, 오스만 제국과 유럽, 대영 제국과 독일 제국 모두 다 패권 경쟁을 해왔고요. 그죠? 그 패권 경쟁이 끝나고 나면요, 권력을 이양하게 되죠. 아마 사실 레이 달리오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결국은 패권을 가져갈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레이 달리오 책을 워낙 많이 보기 때문에요. 레이 달리오는 중국에 베팅을 하고 있어요. 승자는 어, 중국이 될 거다. 왜냐면요, 번영의 시기, 중국은 지금 번영에서 정점으로 가는 시기에는요, 협력과 리더십이 좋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패권 경쟁에서 승리하는 국가는 군사력과 기술혁신, 무역 경제 성장, 이러한 여러 가지 요소들에서 플러스 알파로 협력과 리더십이 돼야 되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 레이 달리오 좀 어렵게 보는 부분은 현재 쇠퇴기에 있기 때문에 갈등이 심하고 협력과 리더십이 조금 떨어진다. 요런 부분에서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조금 약해 보일지 모르나 지금, 지금 강해 보이죠. 천팔백오십 년 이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청나라죠. 청나라, 청나라인데요. 말 그대로 청나라가 약해지기 전 천팔백 년 후반에 이제 청나라가 청일전쟁 등을 겪으면서 굉장히 약해지는데요.
그 이전엔 굉장히 강국이었다는 겁니다. 청나라, 명나라부터 청나라, 그리고 명나라에서 만든 수많은 것들이 이제 전 세계로 수출됐고, 과거 송나라도 마찬가지죠. 한족의 중국입니다. 네. 요런 부분들을 판단했을 때 어, 굉장히 현재는 투자하기에는 굉장히 괜찮다라는 제 나름의 결론은 어, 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뭐 요런 내용들까지도 설명드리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투자 아이디어는 물론 창의적인 친구죠. 어, 박두한이라는 친구, 그리고 어떤 레이달리오에서 이런 투자 아이디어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얻었는데요. 뭐 전기의 시대라는 거죠. 여러분, 뿌리는 전기라는 겁니다. 뿌리가 왜 전기냐고 하면요. 결국 이 에너지가 있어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가상화폐, 빅데이터, 전기차, 에스엠알 뭐 이런 것들이 다 돌아간다는 거예요. 배터리 마찬가지고. 결국 뿌리에 투자하는 겁니다. 에너지에 투자하는 거죠. 어, 에너지에 투자한다. 뭐 요런 뭐 투자 아이디어도 제가 정리를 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오늘 제가 다 설명드리지는 못하는데요. 어떤 고려사항들, 그리고 역사에 대한 부분들, 또는 어떤 교육, 제가 아까 말씀드린 빅사이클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어떤 빅사이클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풍요, 공력 갈등, 부와 생명 파괴, 전쟁 폭등으로 인해서 어떻게 이런 빅사이클이 돌아가는지, 이게 제가 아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빅사이클은 어떻게 돌아가고, 부채 사이클은 어떻게 돌아가고, 실제 어떤 이런 역사, 과거 대공황이 일어나고 산업혁명, 뭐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 세계 경제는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 이러한 역사적인 부분을 파악을 하고 이제 현재에 있는 상황들도 파악을 해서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한다라는 게 일단은 어떤 제 투자 원칙이고요. 이런 내용들을 제가 이렇게 투자 노트에다 이제 보시면은 뭐 기록을 해놓는 거예요. 이런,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저는 일단 투자를 하고 있고요. 결국 이런 상황에서 결론을 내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투자한 종목들이죠. 투자한 종목들인데 어떤 누군가가 반드시 이걸 투자를 하라고 해서 저는 투자를 하지는 않습니다. 가령 제 가장 가까운 친구죠. 박두한이라는 친구가 저한테 어 이런 종목을 추천을 했는데요. 추천을 하고 나서 제 나름의 항상 분석이라는, 저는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 있죠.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결국 투자를 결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투자를 결정하게 될 때는 결국 레이 달리오의 이론, 그리고 이제 창의적인 어, 투자자들의 의견을 들어서 판단을 하는데요. 저는 전문 투자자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직접 기업을 발굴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그 사람들의 말이 맞는지 아닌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만 키우시면요, 충분히 투자해서 승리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사실 오늘 그 너무 긴 강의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어, 길게는 못 하겠어요. 일단 지금도 굉장히 길어 보이는데요. 하여튼 여러분, 제가 꾸준하게 어, 투자 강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분들이죠, 같이 한번 부자 되는 길을 한번 가봤으면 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생의 단단한 어, 세계구를 만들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어, 좀 길어졌네요. 이상 기술사 인생삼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